욕심 낼만 했어. 앞에 아무도 없잖아.
어, 배우 왔네.
집이
오랜만이네. 안 나왔어 요즘.
나 혼자.
혼자? 어디?
나 허벅지 인대 파열돼가지고.
어, 말랐는데? 오른쪽이?
그지?
어.
근육 그냥 완전 완전 확 빠지던데? 집중만 한 달 했는데 오른쪽 진짜 근육 다 빠져.
동혁이 형 몸 부셨어요?
응. 왜?
부신 건 좀 안 붙어요?
미친놈인가 저거? <laughs>
야, 잠깐 일로 와. 카메라 잠깐 꺼봐.
형 물어는 볼 수 있잖아요. 제가 시킨 게 아니잖아요. 의사를 물어본 건데.
원종이 원종이! 나이스! 아, 깝이다.
아, 이거 존나 따라가기 어렵네. 계속 놓치네.
그냥 공격만 찍어.
아, 할 수 있는 데까지 해야지.
어, 태형 good!
다섯 시였나? <laughs> 핸드폰 하기 사람.
대표치로 나가기가 싫어.
아까 태형이가 칩 준 거, 꼴른 거 너지?
어어어.
뭐야? 수빈 맞지? 나도 내 국자가.
칠해야지.
레고.
형 그거 공 맞은 사람 쪽으로 하는 거야.
뭐?
공격 방향.
이쪽으로 공격하세요.
그럼 저희 팀이 맞고 나가면은 이쪽으로 하는 거야.
어.
어.
이제 그걸 아이폰
마, 한 번 맞아볼래?
아니, 맞고 나가면으로 설정을 하면 머리가 더 복잡해지는데?
공격 방향이래.
그러니까 입력값을 존나 어렵게 넣어.
난 진짜
여기가 좀 정확하다.
여기서 한 골도 안 들어가면은 욕 먹겠네, 시영. <laughs>
뭐가?
삼십, 삼십.
뭐가?
힘드신가 봐요. 덥긴 하고.
아,
아.
어우, 저건 최영만이어도 안 돼.
뜬 거 누구야?
원종이.
오케이, 오케이.
되게 높게 뜬다.
어, 점프 좋다.
같이 가야 돼. 같이 가야 돼. 같이 가야 돼.
야.
와.
<laughs>
저 스크린 도어네 저거.
아, 나이스.
<laughs> 원찬이랑 하려면은 빠른 발이 필요해요. 아이고, 까비. 오! 오! 오, 춤춘다. 아, 뺏겼네.
동혁 한 쿼터니까 딱 두 골만 넣어.
오우. 공끼리 부딪히는 거라 이거.
손인데 여기까지 내려온다.
오.
왜 내려오는 거야?
태영아, 너가 쳐야 돼. 쳐야 돼.
여기도 윙 위치야.
너가 쳐.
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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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
너가 쳐. 너가 쳐야 돼.
올라가. 올라가.
아니, 한 번 더 쉬워주지.
아이고.
상원이야, 상원이?
<laughs>
골 넣으면 그 골 넣은 사람한테 쫙 가서 주민하고 싶은데. 뭐 유월까지 마스터한다 이거.
오, 나이스.
와.
어허.
물론은 우리 관, 우리 관람객도 한번 찍어줘. 이렇게 환호해 주는 거. 오.
야,
<laughs>
오, 그렇지.
오, 진짜 빠르다.
어, 예, 예!
와, 나이스다.
아이고.
누가 쐈어?
명환.
명하이.
아,
명환 오른발이었어. 그렇지.
그렇게 아파.
아,
<laughs> 다시 핑계는 다 대주고.
개맛있었는데.
아, 땡겨서 가야 되는데. 됐다.
아, 이건 아니다.
와.
박병영 말고 금지. 아, 백승호까지. 아, 슬기까지. 세 명 빼고 중거리 금지.
아, 세게도 빠딱 좋지. 저런 빠따 누가 제일 좋잖아.
아이고.
아, 그치. 어, 너 봤어?
아, 소문 자자하더라고.
아, 그래?
어, 소래의 여의봉이라고.
오, 엄청 빠르다.
아, 또 놓쳤다, 씨.
근데 저 이런 거 엄청 빠르지. 저렇게 뛰는 거.
원래 약간 우리 같은 체형들이 좀 빨라.
잘 뛰네.
근데 잘 뛸 리 없어. 키 크잖아.
근육을 포기하고 약간 스피드를 얻은.
<laughs>
아, 그치. 덴벨레, 덴벨레.
그러잖아.
어?
아,
그, 왜 자체전 때 얘기해. 뛰고 싶다고.
아니야, 뛰, 뛰긴 해줘.
그때는 더 쳐야 돼.
수비수잖아. 공격은 근데
아, 너 하는 것처럼?
아, 공, 공격은 아니야.
근데 공격 어?
이게 풋살하는 사람들이 저게 안 돼.
응.
그러니까 되게 짧게 짧게 쳐 이렇게.
아, 그치.
저렇게 역습할 때는 달리기가
이게 둥,
저 사이다 누구 거야?
빠른데 쭉 나가야 돼.
둥.
다, 다 먹은 건가? <laughs> 이거 녹음 되는 거지? <laughs>
봐야지.
아 맞다. 모르 아 원찬이 아버지 욕했는데.
아, 그럼 아버지까지?
아버지는
오. 나이스 패스.
어차피 오른발이야.
업사이드, 업사이드, 업사이드.
안 불었어, 안, 아, 불었어. 그때까지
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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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
저 딱 정정당당하게 다 주시는. 아, 지난번에 골 넣은 거 억까당해가지고 오프사이드라고 골이 사라졌어.
오프사이드 맞았어? 몇 골인데?
골 인정된 거?
노인정.
너 인정된 거 옵사 맞는 거 같아.
형우가 동생 아니야?
오. 교체야?
안 좋아.
명환이 저거. 누가 보다
명환이야?
축구하지 마요.
아, 부딪히면 안 되는데.
아니 저렇게 계속 부딪혔어 아까부터.
동혁 가자.
야, 괜찮아?
아니 아니 뛰자고. <laughs>
아직 반밖에 안 차는데.
파스 같은 거 있나?
벽지였어.
오늘 햇살이 너무 뜨겁다.
우리 커피 있어?
파스 있죠? 아, 아 뭐야, 파스가.
어, 파스 저 메시 가방에 있어.
일 사람.
어, 아, 뭐 만져볼래? 있나 없나 만져볼래? 겉에?
아, 있다.
있지 있지.
아니, 그럼 저기 가면 없어.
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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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힘들면 교체!
명환이 교체 잘 안 해요.
명아 힘들어 보여.
명환이 교체예요?
교체! 너 또 또 부딪혀 저거. 지금 매 쿼터마다 부딪히는데.
네, 괜찮을 것 같아요.
혹시 모르니까 갖고 있어야지.
감사합니다.
아 좋지 좋지.
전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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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환!
그리고 수영이 잠깐 주고 이 대 일. 어휴. 어?
형이 졸라 귀엽네.
우리 친구야?
와!
와!
누가 때렸어?
명환이 명환이.
명환이, 명환이.
아,
안 아픈가 봐.
혈, 혈자리 맞았나봐. 막 찔렸나 보네. 저기 이렇게. 제아복침처럼.
아 열자리 좋은데? 아씨 멀미나는 것 같아.
다 같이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.
나이스.
다섯 명이 진짜 잘하신다.
전환 전환.
비 온다, 비 온다!
전환이 잘못됐네.
오호.
이러면 같이 갇혔다.
쳐야 돼, 이때 쳐야 돼, 가야 돼.
음.
잘못 눌렀나?
잘못 눌렀대?
그런 것 같은데?
아 인간적이야 인간적이야.
그럴 수 있지.
유망한 공격 작업을 실패하게 만들었네.
똑똑하네.
내가 한 건 했다 이러는 거야.
수비, 수비, 수비 스택 하나 올렸네.
근데 프로였으면 바로 잘렸지.
나이스. 아까 저거 하려다가 죽을 뻔해가지고 <laughs> 하다 멈췄는데.
오, 뭐야?
나이스. 오.
뭐야?
좋은데요?
아, 존나 웃기네 오늘.
나 허세영이 했다 억제기니.
저쪽. 오. 위험하다. 와, 사 대 이야? 어?
저걸 슛하네.
사 대 이인데? <laughs>
주호를 너무 무시하네.
언제가 수영이 톱이야?
네. 조그맣잖아요.
빼요, 빼요, 빼요.
그거랑 톡이랑 뭔 상관이야?
내려 내려주지.
<laughs> 다 녹음되고 있어. 언제가.
이렇게.
오!
됐다, 됐다.
와! 와, 이걸 안 뛰어서.
야, 동이야, 주지마!
열 명에서 하지 않대.
아, 열 명 사이는 좀 아닌데.
교체?
상대 다 들었는데. 이성원도 약간 강약약강이라 사람 본질이.
성원이 그냥 또라이야. 어?
때문에 왜?
저렇게 하면 드로반칙 아니?
근데 다 너보단 잘 던지던데.
지금 아.
그건 맞아. 나 옛날에 잘했는데 왜 몸이 이렇게 굳은지 모르겠어.
아니, 몸이 고장나. 너 저번 경기 두 번 했잖아.
나 그래서 애들이 센터백 넣어주는 거잖아.
센터백이면 스로인 할 줄 몰라도 돼?
어.
다 알아야지.
<laughs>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드로잉 했어 한 번 지난번에. 아예 아예 꺾어서.
<laughs> 한 번, 씨발.
<laughs>
아, 뿌듯해하지 말라고 한 번 했는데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
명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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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명한. 돌아, 돌아.
안 돼.
아이고 아이고.
아무도 안 도와주러 가네.
아우. 한 골도 못 넣었지 아직?
넣었어.
어?
이번 쿼터?
어.
어.
상황이 빠지니까 안 들어가지.
이번 것도 아직.
서재영이 톱이잖아.
수영이가 톱이라 그랬어. <laughs>
아, 우리가 못 넣었다고?
어, 우리가 못 넣었어.
아, 진짜? 당연히 상대팀 얘기인 줄 알았는데.
아니 이번 쿼터 못 넣었어. 상대팀은 아까 한 번 넣었어.
아, 나이스.
오.
아, 이걸 못 찍었다. 아.
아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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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 패스, 나이스 패스.
어, 좋은데? 좋은데?
됐다.
수영이 슛. 어.
됐다.
와. 와.
와, 됐다.
이거 수영이 수영이. <laughs>
슛한 거 원정이었어?
응.
아쉽구만.
사 분 남았네. 어, 쉬니까 춥다. 땀 많이 흘렸어요.
아, 전 저번에도 저렇게 하지 말라는데 계속 저렇게 하네.
패스 제대로 해.
으. 야, 네가 못한 거야.
누가 봐도 못 주겠다. 그렇게 말하면.
아, 까비.
패스 패스. 오. 오.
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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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
어? 진짜 때렸네. <laughs> 오.
살려줘.
오.
괜찮아, 우리에겐 형우가 있어.
어, 스털링이다.
<laughs> 스털링 이제 이해했어.
아이고.
야, 이제 경기 끝날 때 됐구나.
반대 봐, 반대!
배터리 없는 거지.
음.
아, 너무 빠르다. 오!
우와, 동이 와, 아, 아깝다.
아이고.
아, 원정이 봐, 원정이.
바로, 바로, 바로!
비 온다, 비 온다.
아이고.
아, 좋았다, 좋았다.
태영이, 태영이.
세, 세, 세.
아이고, 까비.
왜 안 끝나?
이십오 분 있다. 이제 끝나겠다.
형 이거 형 거예요?
아니?
형 건 줄 알았어. 형이 잘해서 그래요.
<laughs>
어. 네.
까비 까비.
아,
아.
Critically low battery warning.
Nice nice nice.
저 내려야 되는 거 아니야?
창문 누르면 돼.
아니, 애들 좀 하는 연습하게.
아, 아, 걸로 가면 가게?
이제 골 넣으면은 어. 한 한 달 연습하면 되지 않을까?
어, 원래 경력직이 조금씩 그렇게 늘어.
아, 제대로 한 거 오늘 처음이야.
고생했어.
이번 쿼터 빵빵인가?
빵빵 맞아요.
공격수 누구였지? 씨발 말을 말자.
아, 미안하다.
아, 바로 들 줄 알았어.
그거 뭐야? 한테 묻는 거. 어?
쏘리 쏘리.
명환 한 템포 쉬고 찌르세요.
한 템포 쉬고 찌르다가 애들한테 혼나갖고 바로 주고.
근데 어쨌든 그게 확률 높을걸? 애들 다 앞에서 미리 뛰는 애가 없잖아.
아까 근데 동이 찌르는 거 딱 좋았어 그게. 그지? 거리가 좀
수희 같은 애한테 해도 돼. 걔는 미리 뛰니까.
먹어 먹어.
어, 저
야, 수영이 공격수 때 열 명이서 해. 어? 그냥 게임은 게임은 너 주고.
내가 어그로 떨어져가지고 존나 많이 한 건데.
근데 화는 왜 내는 거야?
어?
어그로 끄는 거야.
어그로만 끌어 그럼 개새끼야.
어그로만 끌면 되잖아.
근데 결과값 근데 결과값이 나왔잖아.
아니 그걸 어그로
너 너 수학 잘하잖아.
근데 뭐 결과값?
아, 수학 못하잖아. 이제 음료수 스무 개 샀다 해도 세 개밖에 없잖아.
한 골도 안 터졌어.
야, 주사위 한 번 더 주고 육 나오면 계속 육 나오는 거냐?
어.
아니, 그건 어쩔 수 없지. 그게 원래 운도 실력이잖아.
아, 알았어, 알았어. 할 생각 없어.
할 생각 없었어.
이 새끼 나 나오자마자 존나 설레어가지고 야야 줘라 줘라 이래놓고
존나 시켜달라.
할 생각 없었어.
씨발 극혐이다 씨발.
아유 내가 여자친구 놀아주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삐져. 아우 정말.
아, 넌 경험 못하겠다 수영아.
할 생각 없었어.
그치, 애교 부릴 수도 없고 수영이한테.
아, 구경할래.
가라고. 싫어.
아까도 아무도 안 힘들겠지? 괜히 한 번. 근데 또 박동혁 십 분 얘기 들으니까 나 또 아무 말도 못하겠어.
언제?
어, 그럼 나머지 십 분 나야?
언제요? 아니 제가 한 번 다칠걸? 꼬라지가?
되겠지.
개신나서 왔는데 막.
아!
설마, 설마 십 분 뒤로 한 시간 맞겠어?
광복 두 시간.
어.
아 누구였지? 아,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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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격수 누구야, 이번 판?
있어? 아, 용병 때 말고.
몰라? 나, 나
이번 공격수 누구예요? 어?
명환이 원투. 나 왼쪽 윙. 오른쪽 원직이.
휘건님. 뛰실 수 있으세요?
수영아, 이번 쿼터 골 들어가면 진짜 너 문제 있는.